토지공개 확인서 보여드릴게요. 뭐 저희 집이니까 뭐 지번 공개도 상관없습니다. 제 집이니까. 뭐 등기부등본 뜯어보시면 고땡땡으로 돼 있을 거예요. 제 거예요. 자, 공장용지인데 육백이십사 제곱미터예요. 계획 관리고 기타 제한들은 이런 제한들이 있다. 자, 여기서 지목이 공장용지 장 나왔고요. 면적 육백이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돼 있죠. 어, 그러면 왜 장으로 제가 해놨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거를 팔 생각이 없, 없었기 때문에 팔 생각이 있었으면 대로 바꿨겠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일반적으로 어, 장일 때보다 대일 때 어, 이게 개별 공시가가 좀 올라가요. 음, 개별 공시지가는 어, 세금을 내는 기준이라서 어, 보유세라든지 이런 게 좀 더 늘어나, 재산세가. 그래서 안 바꿔놓은 건데 왜 안 바꿔놨냐? 건축을 하고 난 다음에 사용 승인이 떨어지면 필증이 나오고 건축물 대장이 나와요. 그 대장을 가지고 가가지고 파주시청에다가 지목 변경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 신청하면 거기서 지목 변경 신청해주, 했죠? 그럼 이제 대조한 다음에 가서 현재 건물이 있는지 쓰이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이 되면 얘네가 지목 변경해 주는 겁니다. 아마 천이백 원인가 천오백 원 수수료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지목은 이 상태로 놔둔 게 안 바꾼 상태라 변경 신청 안 한 거죠. 제가 팔 거면은 일 년 전에 미리 지목을 대로 바꿔서 개별 공시가를 정상화 시켜 놔야죠. 음, 그래서 건축물 대장 보시면 여기 단독주택이라고 돼 있죠. 단독주택이고 이천구 년에 제가 사용승인 받았던 건물인데 이거 현재 위반사항 없어요. 그리고 이 층짜리 단독주택 일 층, 이 층이고 별채 하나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반 건축물의 여부에 해당 없죠. 단독주택이고, 그리고 지금 아무리 봐도 그럼 지목이 뭐 대여야 되는데 대가 아닌 거는 불법 건물이 아니라 지목 변경을 안 해놓은 상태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안 하면 법규 위반한 거 아닙니까? 위반했죠. 근데 법에서 이거 위반했다고 과태료 내지 않아요. 예전에 법에 있을 때는 팔만 원 이하 과태료가 있었는데 최근에 법이 개정되면서 삭제됐어요. 그래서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지목 변경 제가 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공부상에 등록되어 되어 있던 현상을 다른 지목으로 바꿔 주, 주어서 등록하는 거를 지목 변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래는 법에서는 변경이 되면 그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십 일 안에 지적 소관청에 지목 변경 신청해야 됩니다. 안 하면 그때 당시 옛날에는 팔만 원 이하 과태료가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다고요. 보통 이제 일 번인데 토지형질 변경, 즉 공사가 끝났어요. 공사가 준공이 됐을 때 주로 하고요. 아니면 건축물의 용도가 바뀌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창고였는데 공장으로 바뀌었어. 그럼 공장 부지로 바꿔야죠. 그렇죠? 그리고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 바람에 어, 어떤 시행자가 준공 전에 토지 합병을 신청하면 지목을 바꿀 수 있는데, 요게 바꿀 수 있는 그 판단 여부가 어, 왼쪽에 보시면은 대지, 뭐 공장용지, 창고, 주유소 다 건물 있는 부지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전답과 목인데 현재 상태는 건물을 지을 수가 없지만 형질을 변경해서 허가를 받아서 건축물이 지어지면 그 건축물 종류에 따라 지목이 바뀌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목이 변경이 되면 토지 가치가 당연히 이용할 수 있는 쓰임새가 달라졌기 때문에 토지 가치가 향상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보상금을 받으려고 지목 변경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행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지목 변경의 절차를 보시면 어떤 게 순서대로 되냐면, 일단 농지 전답 과수원이에요. 임야야. 그럼 이거를 현재 내가 매입을 합니다. 매입을 한 상태에서 지목 변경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개발행위 허가라는 거를 관할하는 지역에 가서 신청을 해요. 나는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되냐? 그러면 해당 부지 조성을 하겠죠. 그럼 조성 공사가 끝났어. 그러면 조성이 되고 나서 건축 허가를 하는 거야. 건축 허가. 즉 건축 행위를 받아서 이제는 개발 행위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준공검사가 떨어지면 이제 건물이 지어졌죠. 건축물 대장 나왔죠. 그러면 요걸 가지고 지목 변경 신청을 하면 대나 공장용지 장이나 창고부지나 이렇게 해서 바뀌는 겁니다. 그럼 이 단계 중에서 제일 땅값이 많이 올라가는 시점이 언제냐? 아, 요거예요. 쟁점 되는 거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 받았다. 그럼 얘는 어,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허가를 받았잖아요. 아, 곧 대가 어, 대지로 되겠구나. 그래서 나중에 어, 감정평가를 할 때도 대지로 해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매각 시기가 부지조성 공사가 딱 되면 남들이 봐도 대지로 된 게 눈에 띄잖아요. 요때 좀 비싸게 팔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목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 확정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 번째가 지목이 변경됐을 때 매각하는 게 가장 좀 유리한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할 거 세 가지입니다. 자, 개발의 허가 기준을 내가 확인해보고 맞는다면, 건축할 수 있는 조건이 맞는 땅이라면, 그러면 토목 설계사무소 전화해가지고요. 어, 요거 가능한지 확인 마지막 해야죠. 공무원한테 확인하면, 아, 요거는 내가 어, 좀 약간 소액으로 사서 어, 비싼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목 변경의 실질적인 절차에 대해서는 제가 순서대로 한번 써봤는데, 자, 이분이 이제 질문한 거예요. 교수님, 제가 지목 변경 절차 비용이 궁금한데 요, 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토지공개 확인서에는 일, 이종 일반 주거로 되어 있는데 토지의 어떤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해당 토지를 구입하여 단독주택을 지을까 하는데 이에 따른 지목 변경해야 되는데 절차 비용, 요게 공시가는 어, 십칠만 팔천 원인데 요게 어, 면적은 이백구십삼 제곱미터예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거지역이니까 일단 농지죠. 근데 오해하시는 분 많은데 우리 농지면 농취증이 다 있어야 되는 줄 아는데 농지인데 주거지역이면요 농취증 필요 없습니다. 아, 주거상업공업은 농취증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주택 신축을 위해서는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차량 진입을 위한 도로가 있어야 되고요. 확인했고, 그리고 신규 도로를 개설해야 된다. 그러면 농지 전용이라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우리가 어, 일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돼요. 그러면 오만 삼천사백 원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오만 원을 넘으면 부담금은 최대가 오만 원이라서 일 제곱미터당 오만 원을 내야 되니까 이백구십삼 제곱미터에다가 오만 원을 곱하니까 아, 천오백만 원 정도가 농지보전 부담금이 나오는 겁니다. 순서는 이래요. 토목 설계 허가 받아야 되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서-, 설계 의뢰할 때, 어, 보통 평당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받아. 백에서 백오십 정도. 그리고 지적 공사하기 위해서 측량해야죠. 측량. 예, 요거 측량하는 게 이것도 그 면적에 따라 일정한 비용을 아, 백오십, 백이십만 원 정도 받고, 그 다음에 농지보조부담금을 납부해야지만 허가증을 교부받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아까 천오백 정도 낸댔죠. 그 다음에 건축 허가를 신청해서 허가가 나면 이제 시공을 들어가서 준공이 끝났어. 그럼 준공이 끝나면 준공 허가 떨어졌죠. 그럼 요걸 가지고 지목 변경 신청하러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목 변경에 따라 토지가치 올라갔죠. 그럼 그거에 대해서 또 취득세도 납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취득세 변경이 되고 나서 마지막에 지목 변경은 완성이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목 변경할 때 유의할 사항은 제가 한 여섯 가지 뽑아봤는데, 일반적인 지목 변경은 건축물이 준공되고 형질이 완전히 바뀌고 뭐 주차장으로 완전히 만들고 야적장으로 쓰고 이렇게 변경이 됐을 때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인허가 부서에서 그냥 자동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예전에는 이천팔 년도 전에는 뭐 육십 일 안에 지목 변경 신청 안 하면 팔만 원 이하 과태료 냈거든요. 근데 이게 측량수로 조사에 관한 법으로 바뀌면서 삭제되고 현재는 공간정보법이 생기면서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개별적으로 어, 보통 신청을 하는 건데 정부 이십사 사이트 가서 지적공부, 어, 지적부서에다가 의뢰하면 지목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청의 민원실에서 주무관이 어떤 얘기를 해줬는데 제가 재밌어서 사례 갖고 왔는데, 지목 변경 업무를 하면서, 어, 가장 안타까, 안타까웠던 일이 있었대요.
소유자들은 원하는 목적대로 언제든지 지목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있다는 건데 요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목 변경을 못 해줘요. 왜 못 해줘요? 형질 변경이 돼서 준공이 나와야 되는데 할머니가 와서 여보게 총각, 아, 지목 좀 바꿔줘봐. 아, 왜요? 지목이 전인데 대가 좋대. 대로 바꿔줘봐. 안 돼요. 행위가 다 끝나고 나서 준공에 따른 점검 검사 필증이 있어야만 바뀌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이게 신문의 칼럼에 있길래 제가 보여드린 거고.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드린다 그러면 지목에 대한 오해를 이제 풀고 한번 갈게요. 지목에 대한 오해는 일단 지목이 뭐야 건축이 가능합니까? 라고 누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뭐예요? 대라 그러면 가만 안 놔둔다고 그랬어요. 눈을 확 찔러버립니다. 네. 뭐예요? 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대와 대지는 유사합니까? 유사한 겁니까? 비슷한 겁니까? 라고 할 때 완전 다르댔죠. 완전 다르다. 네. 같은 거 아니랬어요. 대는 형상이 그러고 있는 땅, 대지는 건축이 가능한 땅. 그리고 전과 답의 차이점이 뭐예요? 라고 그러면 어, 저는 그냥 밭농사 쓰고 물농사죠. 물, 물농사래. 벼농사죠. 이건 이제 사용되는 상태가 다른 것 뿐이지. 그리고 전과 대 중에 어느 게 더 비싸요? 그러면 당연히 대죠. 왜? 농지로 외로 쓰려면 부담금을 납부해야 되는데 그걸 안 내도 되니까 비싼 거예요. 그래서 지목 변경이란 내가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그쵸. 결론은 내가 할 수 있는데 그 허가가 날 수 있는 땅인지만 판단하면 우리는 토지 가치 분명히 상승시킬 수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목에 대한 오해 푸는 시간 가졌는데 지목에 대한 개념이 요 정도만 잡혀도 토린이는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을 마치고요. 어, 다음.